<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미티 방송의 기미티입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전화하셨죠?
미치겠네, 진짜. 아, 예.
예, 예, 예.
아까 정말 심각하게요. 그 노래를 찾는 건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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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게 갑자기, 어, 계속 찾으려고 하니까 엄마가 갑자기 화나셔가지고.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어머니가 그것 때문에, 어머니가 이걸 모르죠. 그게 얼마나 급한 건지. 저 어머니,
아니, 노래 아니고 저 진짜 울 것 같아요.
아, 저 어머니 바꿔주세요. 빨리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죠?
네네, 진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아, 아, 뭐, 제가, 저 기미티입니다.
더 화나실 것 같아요.
저 말 되게 잘해요. 어르신들한테 말 진짜 잘합니다. 그래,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걱정, 제가 말해드릴게요, 제가.
아니요.
제가 말하면 뭐든지 다 해결됩니다.
그게 아니고, 장난이 아니고요. 진짜 울 것 같아요.
저 장난 안, 저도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저 지금 진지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진지합니다, 진짜. 표정 보세요, 표정. 진지하죠? 저 진짜 진지합니다, 지금. 진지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진짜 진지한 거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바꿔주세요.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전부 다.
정말이죠.
아, 걱정하지 마세요. 왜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요?
있어요.
여보세요?
네.
네, 저희 아드님께서 지금 이번에 지금 저희 성인 사이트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신대요?
네네, 지금 여기 야놀자 사이트인데요.
네.
지금 아드님께서 지금 성인 사이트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지금 대금이 지금 체납이 되셨거든요.
얼마요?
지금 대금이 체납이 되셨습니다. 57,000원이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성인 사이트인데요. 그러니까 아들, 아유, 큰일 났네.
나와!